안녕하세요. 자, 쇼케이스포츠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입니다. 오늘은 레벨스윙, 이 레벨스윙에 대해서 좀 배워볼 텐데, 최근에는 이 타구 이 발사 각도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최근에 유행같이 좀 트렌드를 좀 잡고 있는데, 저는 뭐 다운스윙, 어퍼스윙, 뭐 레벨스윙 다 좋아요. 자신에게 맞는 스윙대로 타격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다고 하면은 그 폼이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타격 스윙에 대한 가장 이상적인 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 레벨 스윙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보통 레벨 스윙이라고 하면은 이 선에 다해서 우리가 방망이가 나왔을 때 이 자체를 수직으로 스윙을 하는 것을 보통 가장 레벨 스윙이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네, 레벨 스윙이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레벨 스윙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냥 스윙을 해서 수평으로 나오면 레벨 스윙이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이것도 레벨 스윙에 맞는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공이 이 날라오는 궤적에 맞춰서 스윙이 공에 맞는 궤적에 따라가는 게 레벨 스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밑에서 위로 오는, 만약에 밑에서 위로 온다고 하면은 그 각대로 다운스윙이 레벨 스윙이 될 수가 있겠죠. 공 궤적이 밑에서 위로 올라온다면은, 공이 이런 궤적으로 올라온다면 당연히 공의 궤적에 맞춰서 다운스윙을 해야 이게 레벨 스윙이 되는 거고, 반대로 공이 위에서 밑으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어퍼스윙이 레벨 스윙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공이 실제로 일자로 이렇게 쭉 날라오는 것 같지만은 느린 영상을 보시면 공은 반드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직진같이 오는 것이 아니라 살짝 오다가 가라앉는. 그렇기 때문에 그 날라오는 공의 궤적에 맞춰서 스윙을 하는 것이 레벨 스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공의 궤적에 맞춰서 그 공의 궤적과 함께 맞는 면이 최대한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스윙이 저는 레벨 스윙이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물론 뭐 스윙 할 때 수평으로 나오는 것도 레벨 스윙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공의 궤적에 맞춰서 이렇게 쭉 오면은 거기에 궤적에 맞춰서 가져가는 거를 레벨 스윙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의 궤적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만들어 봤는데, 공의 궤적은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선으로, 지금은 조금 이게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극단적으로 이렇게 좀 사선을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직구는 이런 식으로 약간 가라앉게 이런 식으로 일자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약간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듯하게 직구도 살짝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의 궤적을 맞춰서 스윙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 레벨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공은 이렇게 오는데 우리는 똑같이 여기서 포지션을 이렇게 레벨 스윙을 가져간다고 하면은, 자, 공을 우리가 여기서 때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여기서 그대로 나오고 수평을 이렇게 맞추는 게 레벨 스윙이냐, 이게 레벨 스윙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보다는 공을 여기서 이 밑에서 위로 살짝 공의 밑에서 위로 이 궤적에 따라서 스윙을 하는 것을 레벨 스윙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예. 근데 공의 궤적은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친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퍼 스윙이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어퍼 스윙도 틀린 표현은 아니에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저는 뭐 어퍼 스윙도 좋고 다운스윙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지 저는 공이 이 배트에서 맞는 길이가 길게 가져가야 확률적으로 컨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레벨 스윙을 가져가라고 말씀들을 많이 드립니다. 예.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공은 이런 식으로 오는데, 자, 다운스윙을 해서 타격을 여기서 하게 되면은 지나가는 길을 다 제껴두고 공은 맞는 점이 하나로 생깁니다. 그러니까 공의 궤적은 이렇게 가지만 방망이는 이렇게 가기 때문에 크로스로 맞는 점이 하나밖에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반대로 과도한 어퍼 스윙으로 타격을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공이 왔는데 밑에서 위로 가져간다고 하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X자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스윙이 올라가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의 궤적에 맞춰서 쭉 앞으로 보내주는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레벨 스윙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궤적에 여기서 와서 궤적에 맞춰서 그대로 가는, 네. 반대로 다운스윙을 가져가게 되면은 안 돼요. 네. 이거는 공을 때릴 수 있는 점 하나밖에 때릴 수 있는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정확한 컨택의 확률을 높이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공이 사선으로 따라오는 거에 맞춰서 그대로 쭉 보내주는 느낌. 다시 공이 사선으로 왔을 때 그냥 공이 쭉 보내주는 느낌. 네.
다시 이 라인을 그대로 그려서 팔로스루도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앞으로 끝까지. 자, 여기서 맞았다고 하면은 그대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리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라인대로 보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레벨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레벨 스윙은 우리가 공이 오는 궤적을 그리는 것이 레벨 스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쇼케이스포츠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